유나 깍두기 거기다 덜어줘? 아니 이렇게 놔 그냥. 거기다 놔. 네가 덜어 먹어 그럼.
반쪽씩 반쪽씩 있어요.
소세지. 그다음에 깍두기.
좀만.
아직 안 익었어. 김치, 깍두기, 그지?
음.
음, 내가 가져갈게.
우리가 열심히 한 건데. 밥이랑 먹어. 너 왜 밥을 안 먹어? 치워놓을까? 손이 자꾸 안 가게 치워놓을까 저쪽으로? 손이 가요, 손이 가. 엄마가 하나씩 집어줄까 그럼?
음, 음.
알았어. 그럼 밥 먹고.
낙지?
젓갈도?
네, 젓갈이요.
알았어, 기다려.
으로 신나게
시작하면 되지.
그럼 밥, 먹- 아니, 아니. 밥 먹고 있어. 야, 그 국물을 왜 먹어?
상쾌하게 먹는 거잖아요.
상쾌하지 않아. 자. 그 익어야지 국물이 익은 국물을 먹어야 맛있지, 이윤아. 익은 거 먹으면 진짜 맛있다. 야, 너 네 거 냅두고 왜 내 국물 먹냐?
그냥 엄마 국물은 따뜻하니까요.
너 것도 따뜻해. 자. 계란이랑 젓갈이랑 먹어도 맛있겠는데?
먹어봐.
계란이 너무 익었다. 음, 다 말아버렸어? 그렇게 보니까 밥이 많다, 이유야. 어, 엄마 국물 좀 나눠줄까?
네.
응, 됐어. 이거 이윤이가 따온 무잖아. 여기 안에 무 들어있잖아. 그리고 깍두기도 이윤이가 따왔지? 뽑아왔지? 여기 깍두기엔 누나가 뽑아온 지분도 있다. 그 안에 고기 맛있지, 이윤아. 이하나.
네?
고기. 더 줄까?
고기 먹기 싫어서 주는 게 아니라 홍어가 맛있다고 해서.
하나 먹어보라고. 어, 진짜? 어, 좋은 마음이다. 아니야, 아니야. 하나면 돼, 형아.
이윤아 대놓고 비계 달린 걸 나한테 주네?
어? 비계 달렸어, 그거?
도로 줘, 그럼. 됐어, 이제.
주면서 파도 같이 주기.
이거 완전 너는 하얀 육개장이지, 뭐. 내 파야, 이거는. 너가 거기 많이 있잖아. 봐봐.
음.
봐봐. 엄마가 많이 줬어. 이거 봐. 여기 많이 있잖아. 먹는 거.
음. 음.
음,
아, 맛있나 보네 또. 암, 암, 암 소리 나는 거 보니까.
내 태경이는 엄청 예뻐요.
이야, 태경이 엄청 이뻐?
아니 왜 낙지 안 줘요?
줄게. 아, 태경이 생각하느라 엄마가.
근데 태경이도 이훈이 좋아해? 아닌 것 같은데 아빠가 보기엔.
맞아요.
태, 태경이가 이훈이 좋다 그랬어? 말로?
네.
어 진짜?
말로는 안 했는데 맨날 같이 놀아요.
거봐 말로 안, 말로 안 했으면 모르는 거잖아.
거짓말.
아니 말로는 안 했는데 맨날 같이 놀면 알아요.
마, 보면 알 수 있어?
네.
맞아.
저랑 같이
오
뭐 좋아하는 걸 사랑하는 걸 꼭 말로 해?
같이 놀면
딱 보면
그걸 벌
이윤아,
알지.
전 태경이 계속 좋다고 해요.
이훈이 그걸 벌써 알 수 있어?
표정은 완전 좋다고 그래?
네.
아, 내일 아침에.
태범이가 너 좋아한다고 말했어?
태봄이 아니야, 태경이야.
그래요?
태경이야.
혜영이가 너 진짜로 좋아한다 말했어?
엄깔.
믿겨지지 않아.
어, 난 믿겨.
여자가?
너도 1학년 때 여자친구가 너 먼저 좋다고 막 그랬잖아.
2학년인데.
1학년 때도 기억 안 나? 엄마는 이름도 기억나는데. 그래서 엄마가 그때 처음으로 알려줬잖아.
누구였더라?
휘둘리면 안 된다.
이거 소고기 뭐 이게 절에서 나오는 거냐?
왜?
간이 별로 안 돼 있다.
희한하더라. 이게 국거리용이 아니어가지고요.
음.
끓였는데도 고, 고우듯이 진짜 끓였는데도
아, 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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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이 안 돼 있다.
엄마 빨리 줘요.
간 많이 한 거예요. 오빠가 되게 짜진 거야.
우리 아이 또 예술 작품 만들고 있네?
국 다 먹으랬어. 거기 준 거는. 쟤도 젓갈 잘 먹네.
그럼 나도 국 준거 마찬가지겠지?
음,
그럼 이윤이는 알아서 잘 먹잖아.
박김치.
음 귀엽다.
쟤 자꾸 강아지를 만들어서 먹어.
강아지 아니야.
뭐야? 이한이 이제 말 때가 됐어?
뭐요?
밥. 건더기 다 먹었네, 너도.
아니거든요. 저, 저 여기 조그만 건더기 있거든요.
아인이가 소세지 제일 좋아해.
짜서 좋아하죠.
음.
봐봐요.
파, 파, 그건 파.
음.
음, 앞에서 보니까 너무 보기 좋죠. 맨날 저, 저녁에는 잘 못 먹어서. 아빠도 화면으로 봤죠?
암냠냠 하는 거.
밥도 잘 먹네.
야, 또 예술 작품 만들어야.
나보.
아이가 뭐 만들어?
그거 안 알려줘. 고양이 만들.
이거 파 줘? 엄마 것 좀 줘?
음, 맛있겠죠? 먹어 좀 많이 줘요.
더 줘?
네.
그 정도는 됐지.
아니에요.
다 줬는데 엄마가?
음, 거짓말. 아주 그냥 그냥.
알아서 챙겨주려는 거 아니야. 자, 젓갈. 이거 오독오독한 거다.
네.
가리비, 가리비 젓갈 맞아요?
엄마.
오독오독한 거.
오독오독한 거야.
아, 신난다.
밥 조금 더 먹어.
이양 컴파스 보니까 재밌지 않아?
재밌어요.
스케치북에 동그라미 여러 가지 그리는 거 많이 해봤지?
어떤 애는 컴퓨터 그 뾰족한 데로 친구 막
형. 형.
아이니는
형. 내가 아까 형아 뭐 먹었는지 맞춰볼게. 바로 이거.
밥을 먹으라니까 왜 미술을 하고 있어?
맞지?
네?
아인이가 밥을 먹으라니까 미술을 하고 있어. 케찹으로 막 눈, 코, 입 그리고 아주 귀 만들고 오징어 젓갈
응? 가능해요?
아니나.
계란으로 머리카락 만들어주고 막.
그만. 다 흐르잖아. 어떡하니 저거. 밥 안 먹니?
아니나.
저 표정 봐.
너 밥 다 그렇게 먹을 거야?
계속 그러고 먹고 있어 지금.
이제 그렇게 안 먹어도 될 것 같은데?
그럼 나도 해볼래.
아니야 아니야.
너 그렇게 먹다가 3개월 다 가. 3개월 훨씬 되나?
와.
엄마 계란 주세요.
아이나. 아이나. 이거 너 닮았다.
계란 넣고. 이렇게 예쁜 얘가 나 닮았다고요?
앞으로 와, 앞으로 와 흘려.
이제 햄버거 완성.
앞으로 와서 먹어.
아빠 예쁘다고 한 적은 없는데.
여자애들이 맨날 학교에서 500년제 15, 500년제 15 거리는데.
음, 최고 맛있는데요?
음, 파마 할까? 형아처럼 예쁘게.
우와, 벌써.
응? 파마 할까? 이윤이 어때? 별로야?
좋아요.
진짜?
네.
파마 할 거라고?
네.
너 그럼 여섯 살 된 파마 할까 진짜? 이상할 것 같아. 이윤이 파마하면 지금 머리 아니면 너무 이상할 것 같아. 얘는 이렇게 이렇게 딱 이 머리가 이뻐. 조금 이따가.
엄마 빨리 줘요!
자.
당연하지.
산낙지 아니거든?
너 가면 갈수록 식욕이 대단해진다.
<laughs> 얼굴을 얼굴을 그렇게 하면 안 되죠. 미소 해봐. 아 진짜 싫어.
미소.
아 진짜 싫어 하지 마.
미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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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소.
미소는 이거야.
몰라요. 이렇게.
하지 말라니까.
그냥 이렇게 웃음을 짓는 게 비슷해.
이윤이 미소 다시 시작. <laughs> 몇 숟갈 안 남았네. 하나만 올려. 두 개는 너무 많았어. 먹고 또 올리면 되죠.
그러면 반 남은 걸로 이제 뭐 해 먹지?
음, 음, 행운성, 행운성.
이제 뭐 해 먹지? 응? 해물탕?
네, 네,
해물탕? 너 해물 뭐가 들어갔는지 알아? 해물탕에?
네, 무,
무도 들어가고 또 해물이 뭐가 들어가?
고기, 고기.
그건 고기거든. 고기탕이잖아, 그럼. 해물탕은 바다에 나오는 너 먹어봤잖아.
해물에.
아 맵다 맵다 하면서 먹었던 거 그런 게 해물이야. 뭐뭐 있지 해물에는?
낙지.
어, 맞았어, 맞았어, 맞았어. 또,
나 이렇게 생긴 거.
또 미?
미소.
아니 진짜 <laughs> 오독오독 씹혔지?
응.
미?
소.
믿어져.
어 맞아!
미, 미도다.
미더덕.
미더덕이야. 네.
네가 엄청 잘 먹었잖아.
야.
그리고 또 그때 뭐뭐 먹었더라?
50점이요.
어?
기억나?
문은 안 들어갔는데?
무도 들어가. 해물탕에는. 찜에는 안 들어가는데.
네, 엄마. 근데 매우, 매운 국물이 엄청 많이 있었죠?
음. 그리고 또 조개도 들어가고 새우 맞아 꽃게도 들어가고 전복도 넣을 수 저, 맞아.
게. 어, 오징어!
그런 거 다 들어가서 음, 국물 만들면 그게 해물국 <laughs> 해물탕이야.
문어! 오징어!
음, 윤이 좋아하겠다. 형아랑. 얼른 먹고 이제
그리고 다리가 엄청 많이 있는 음,
오징어 문어.
문어.
음, 쭈꾸미도 먹었고.
문어랑 오징어.
깐죽한.
이거 이제 잘 안 떠지는데 그만 먹을래? 마지막? 자,
저 생각이 거예요. 초콜릿인데.
따라하고 있어. 형아 연주하는 거 따라한 거지. 다시 해봐.
그치.
시작.
아빠 들어오면 있잖아.
네.
거기 정문에 들어오면 왼쪽에 넓, 좀 넓은 저기
맞아, 맞아.
음,
호수 같은 거 있잖아.
네.
거기다 핫- 화트 같은 거 이렇게 이렇게 해놓은 다음에 조명으로 이렇게 다 세팅해놓으면 밤에 예쁘지
이렇게 갔어.
네,
않을까?
옳지, 옳지.
그래서 이게 조명 이렇게 이렇게 이게 땅 속에 이렇게 심어놓는 거야
응, 국물 고기 먹어.
엄마 저 아까 먹었는데 왜 또 생겼어요?
이렇게. 여기 땅이 아빠 편이 땅이야.
고기는 다 먹어.
땅 표면이야.
음,
맛이 없어, 고기?
그 위에는 저기 땅 위고
거기는
네.
이렇게
거기 밭이요?
맛있는데.
고기 먹어.
음, 밭에다가 이렇게 심어놓은 다음에 LED를
오, 만세했어, 이제? 만세야?
응.
감아놓으면 LED 알지 뭔지 깜빡깜빡한 거.
아까 먹었는데 왜 한 개 더 줘요?
국물이 다 식어가지고 마시면 안 되겠어.
그런 거 조명 예쁘지 않을까?
그치?
네.
어떻게 생각해?
맛이 없어.
근데 그런 그런
소세지 엄마 먹어?
응?
네.
그 밭, 조명 허락할까요?
어? 진짜?
네, 엄마한테 주는 거예요.
아니 거기 말고 아빠 입구 들어오면 왼쪽에
고맙다. 너 밥 다 먹었잖아.
아빠 정면 들어오면 있잖아.
이제 만세하고 가.
왼쪽에 텃밭 같은 거 있잖아. 텃밭
먼저
깍두기로 입가심이야?
같은 텃밭 아니고 밭 같은 거 있잖아. 어.
아, 네.
깍두기로 이까심.
어딘지 알지?
그 아빠가 손질하러 갔던데요?
어, 그 넓은 데 손질하던 넓은 데 있잖아.
그 여기 아빠 밭 거기 평창에 가서 옆에?
여기 차로 들어오면 여기 벽돌 위에
그러니까 술 아,
소리 봐.
있는 주차장이야?
그러니까 거기 거기다 하는 게 나을까 아니면 반대쪽에 하는 게 나을까? 양쪽에 있잖아. 예.
됐어 이제 그만.
어느 쪽에 하는 게 나을까?
여기가 낫지 않?
안 먹어, 안 먹어.
같이 드시죠.
아 오늘은 무음이야? 무음? 무음 처리. 말은 안 하네.
만세!
음. 그리고 또 그 다음에
잘 먹었습니다.
아니 그릇 갖다 놔.
아빠 태권도 몇 달 다녀요?
오이야.
제 친구 오 난.